4장 3절 로그함수의 도함수 단원인데요. 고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들 이어서 좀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y는 로그 ax라고 할 때 이 상수 a를 우리가 밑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는 항상 a라는 그 상수는 1이 아닌 양수로 정의되어 있음을, 1이 아닌 양수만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하고요. 로그 함수는 이렇게 지수함수의 역함수라고 정의되죠. 그리고 여러 가지 좋은 성질들이 있는데 이와 같이 곱이 합으로 쪼개지고 이런 나눗셈이 차로 빼기로 나오고요. 그리고 어때요? 이렇게 지수승이 이 x의 y승이라는 게 특별히 y가 뭐 자연수라면 x를 y번 곱한 거라는 거니까 이 곱이 합으로 쪼개지는 그 성질을 이용하면 y가 자연수일 경우에 이렇게 y 곱하기 로그의 x가 된다는 거로부터 우리가 y가 꼭 자연수가 아니어도 실수여도 이렇게 이런 성질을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증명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분은요. 미분은 밑 a가 그냥 exponential이 아닌 경우는 이렇게 특별히 로그 a의 e가 필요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자연 로그 미분은 x분의 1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썼지만 또 x분의 1 x 로그 x 로그 a분의 1이라고 또 기억하고 계시기도 하죠. 그렇죠? 여기서 x 로그 a분의 1이라고 할 때 x는 자연 로그고요. 어쨌든 이런 내용들 한번 정리해 보시고 문제 풀이로 넘어가겠습니다. 2번 1번 다음 방정식의 해를 구하여라. 여기 보시면 로그의 특징은 우리가 이렇게 지수승은 앞으로 나가죠. ln 2. 그리고 어때요? 로그 2는 밑이 2인 자연 로그 2, ln 2는 1이죠. 그래서 8x는 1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x는 8분의 1. 상당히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다음 주어진 방정식을 다르게 표현을 해보면 네. 이렇게 2의 x승 더하기 2의 x승의 제곱은 2의 x승의 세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2의 x승을 t로 치환을 하면 주어진 방정식은 t 더하기 t제곱은 t 세제곱으로 정리가 되고요. 식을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t 곱하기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은 0이죠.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그러면 0 또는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마이너스 4여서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요. 그런데 이 중에서 사실상 우리가 택해야 하는 값은 1 플러스 루트 5만 가능하죠. 왜냐하면 t는 우리가 2의 x승을 t로 치환했기 때문에 0보다 커야 하거든요. 그래서 0도 포함이 되지 않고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5는 음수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2의 x승이 2분의 1 플러스 루트 5가 되는 그런 x이므로 x는 로그 2의 2분의 1 플러스 루트 5로 주어지게 됩니다. 4번도요. 식을 다시 표현을 해보면 3의 x의 제곱이죠. 9가 3의 제곱이고 3의 제곱 x승은 3의 x승의 제곱과 같기 때문에, 그리고 3 곱하기 3의 x 마이너스 54는 0으로 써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3의 x승을 t로 치환하면 주어진 식은 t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54는 0이고요. 인수분해를 하면 네, 이렇게 t-9 곱하기 t 플러스 6은 0이 되는 거고, t는 이 중에서 9만 가능하죠. 왜냐하면 양수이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3의 x승을 t로 치환했기 때문에 t는 0보다 커야 되죠. 그래서 3의 x승이 9가 되는 그런 x는 2가 되겠습니다. 4번 주어진 값에 대하여 dy dx를 구하여라. 1번의 경우에 이제 x로 미분하면 어때요? 우리가 자연로그 ln x 미분하면 x분의 1이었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8분의 1에다가 이제 어때요? x제곱 마이너스 8을 또 미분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8분의 2x 그래서 dy dx의 x는 4에서의 값은 여기 4를 대입하면 되죠, x에. 그래서 16-8분의 8 이어서 어때요? 1로 주어지죠. 2번 역시 미분을 해보면 되는데요. 3x-2분의 이제 3x-2를 다시 x로 미분한 걸 곱해줘야 되니까 3을 곱해주게 되고, 따라서 dy dx의 x는 2에서의 값은 4분의 3으로 주어지게 됩니다. 4번에 3번 역시 미분인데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하는 거죠. 그럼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 lnx 곱하기 lnx를 다시 미분한 걸 곱해줘야 되죠. x분의 1. 그래서 dy dx의 x는 1에서의 값은 이 경우에 코사인 ln 1이니까 코사인 0이죠. 코사인 0은 1이죠. 그래서 1로 주어집니다. 4번 y는 아크탄젠트 로그 x. 아크탄젠트 미분은 어떻게 되죠? 1 플러스 변수의 제곱 분의 1이었고요. 그 변수가 x가 아니라 로그 x였기 때문에 다시 미분한 것을 곱해줘야 되죠. 1 플러스 로그 x의 제곱분의 1에 x분의 1로 주어지게 되고요. Dy dx 근데 x가 2분의 1일 때 이 값은 따라서 1 플러스 ln 2분의 1의 제곱 여기 2분의 1의 역수니까 2죠. 그래서 그리고 로그 2분의 1은 어때요? 마이너스 2이고 이거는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2분의 2로 주어지게 됩니다. 6번. 6번 로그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2 아크탄젠트 x분의 y일 때 y double prime을 구하라고 하였으니 등식의 양변을 x로 먼저 미분을 해보죠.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분의 어때요? 2x 더하기 2y y prime이 좌변이 되고요. 우변은요. 2 곱하기 1 플러스 x분의 y의 제곱 분의 1 곱하기 x분의 y를 다시 x로 미분하는 거죠. 그러면 y prime x 마이너스 y 곱하기 1, 그렇죠? x를 x로 미분하면 1이니까 나누기 x제곱이고요. 이쪽을 계산을 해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분의 2 xy prime 마이너스 y 이렇게 정의가 되죠. 그래서 양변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곱해주고요. 2도 약분을 해주면 x 더하기 y, y prime이 xy prime 마이너스 y인 거고요. 따라서 x 마이너스 y, y prime이 x 플러스 y가 되어서 y prime은 x 마이너스 y분의 x 플러스 y가 됩니다. 그래서 y double prime은요. 네, 1 플러스 y prime 곱하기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플러스 y의 1 마이너스 y prime 나누기 x 마이너스 y의 제곱인 거죠. 그래서 네, y prime이 없는 항을 보면 x 마이너스 y 그리고 어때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y 이고요. y prime이 있는 항은 계수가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근데 y prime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곱하면 플러스 어때요? X 플러스 y 이렇게 되나요? 그렇죠. 이렇게 마이너스 y prime 곱하기 x 플러스 y에 다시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고 소거되는 부분을 소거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네, 마이너스 2y 플러스 2x의 y prime 나누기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2y 플러스 2x y prime은요 x 마이너스 y분의 x 플러스 y라고 계산을 했었죠. 대입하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y 분모 분자에 x 마이너스 y를 곱하면 마이너스 2y x 마이너스 y 플러스 2x x 플러스 y 나누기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인 거죠. 그래서 네, 여기 마이너스 2yx, 마이너스 2xy 플러스 2xy는 소거가 되겠죠? 그래서 2y제곱 플러스 2x제곱 나누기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 2x제곱 더하기 y제곱 나누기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9번 다음 근사값을 구하여라. 로그 1.1인데요. 우리 선형근사 이용하는 문제죠. 그래서 fx를 lnx로 두고요. X를 1, 델타 x를 0.1로 두면요. 그러면 ln 1.1이란 f 1.1인 거죠. f1 더하기 0.1인 거죠. 그리고 그럼 우리가 선형근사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이 뭐였냐면 이 값을 f1 더하기 f'1 곱하기 0.1로 근사할 수 있다는 거였죠. f1은 뭐예요? 0. f'1은요? 네, 1이죠. 그리고 0.1. 그래서 0.1로 근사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2번도 마찬가지 방식인데요. 이번에는 fx를 뭘로 두면 좋을까요? Fx를 로그 x 분의 1, 네, lnx로 두면, 그러니까 fx를 lnx 분의 1로 두면 되겠고요. 그리고 x라는 점을 2로 두고 델타 x를 마이너스 0.01로 두면 ln 2 마이너스 0.01 분의 1은 뭐예요? F 2 마이너스 0.01 이 되고 선형근사를 이용하면 어때요? F2 더하기 f prime 2 곱하기 델타 x 마이너스 0.01로 주어지게 되고 f2는 ln 2분의 1이고요. f prime 2는요? F prime x는 마이너스 ln x의 제곱 분의 1 곱하기 ln x를 미분한 걸 곱해주면 x분의 1. 그래서 마이너스 x ln x의 제곱 분의 1이죠. 따라서 f prime 2는 여기에 x 대신에 2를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ln 2는 1이죠. 그래서 1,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로 바꿔주고요. 1 플러스 2 대입하면 2, ln 2는 1, 2분의 1 곱하기 0.01. 네, 이렇게 답이 주어지게 되겠네요. 1 플러스 102분의 1. 네, 3번 fx를 sin ln x로 두고요. X를 1, 델타 x를 0.001로 설정을 하면 sin ln 1.001은 어떻게 되죠? F의 1 더하기 0.001로 주어지게 되는 거죠. sin, 네, ln 1.001은 f 1.001인데 그래서 선형근사를 이용하면 f1 더하기 f'1 곱하기 0.001인 거고 f1은 sin 0이라서 0이고요. f'1은요. F'x는 코사인 로그 x 곱하기 x분의 1이죠. 따라서 f'1은 코사인 0 곱하기 1분의 1인 거고요. 여기에 0.001을 곱해주면 돼요. 그래서 사인 0은 0이고 코사인 0은 1이죠. 그래서 0.001로 근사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